기아차 쏘렌토 더 마스터 출시 가격은 2815만에서 3635만원. 기아차가 새로운 powertrain을 탑재한 2019년형 쏘렌토를 선보였다. 20리터 디젤 라인업에도 8단 자동 변속기가 확대 적용된 것이 주요 특징이다. 기아자동차는 26일 powertrain과 첨단 안전사양을 보강하고 상품성을 높인 2019년형 쏘렌토 더 마스터를 출시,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한다고 밝혔다. 쏘렌토 더 마스터는 2 디젤 엔진과 20 가솔린 터보 엔진에만 적용되던 8단 자동 변속기, 렉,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RMDPS를 20리터 디젤 모델까지 확대 적용됐다. 배출가스 처리 방식도 변경됐다. 기아차는 쏘렌토 더 마스터의 질소산화물 등 오염물질 저감에 효과적인 요소수 방식 SCR을 적용, 강화된 유로 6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시켰다. 여기에 고속도로 주행보조 HDA, 후측방 충돌방지 보조 BCA, 후방교차 충돌방지 보조 RCCA, 전방 충돌방지 보조 FCA, 후석 승객 알림 ROA, 전좌석 seatbelt reminder SBR 등 첨단 안전사양을 적용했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속도조절 경사로 주행장치 DBC, 자동세차장 PU 지원, 서버형 음성인식 기술 등 편의사양도 추가됐다. 기아차 관계자는 쏘렌토 더 마스터는 브랜드 명성에 부응하고자 견고하고 역동적임을 강조한 것이 특징이라며 주행성능 및 신기술 등으로 강화된 상품성은 고객에게 더 큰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한편 2019년형 쏘렌토 더 마스터는 20디젤 모델이 2840만에서 3580만원으로 책정됐으며 2 디젤은 2895만에서 3635만원, 20 가솔린 터보 모델은 2815만에서 3065만원으로 결정됐다.